Suetephen Covey. 미니멀리즘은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것 이상의 깊은 의미를 가지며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이 생활 방식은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에 더 집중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외의 이점 5가지를 소개합니다. 창의력 증진. 물리적 공간과 정신적 공간이 간소화되면 창의적 사고를 위한 여지가 확대됩니다. 복잡함과 산만함이 줄어들면서 마음이 집중되고 창의적인 생각이 자유롭게 흐를 수 있게 됩니다. 이는 새로운 아이디어 발상, 문제 해결 능력 향상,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창의적 접근을 가능하게 합니다. 스트레스 감소. 물건의 양이 줄고 환경이 단순해지면 관리해야 할 요소가 줄어들어 일상의 스트레스가 감소합니다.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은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주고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압박감을 줄여줍니다. 또한 적은 물건으로도 만족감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. 환경적 지속 가능성. 미니멀 라이프는 환경 보호에도 기여합니다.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것들에만 집중함으로써 자원 낭비를 최소화하고 지속 가능한 소비 패턴을 장려합니다. 재사용과 재활용을 적극적으로 실천함으로써 환경 보호에 기여하고 더 나은 지구를 후대에 물려줄 수 있습니다. 시간 관리 향상. 미니멀리스트의 단순한 생활 방식은 시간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적은 물건으로 인해 청소와 정리에 소요되는 시간이 줄어들며 이로 인해 개인의 취미 활동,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, 자기 개발 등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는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자기 인식 증진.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면서 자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자기 자신과 자신의 가치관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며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에 집중함으로써 보다 충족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미니멀리즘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들을 줄이는 것 이상으로 삶의 여러 영역에 실질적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. 이러한 변화는 우리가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할애할 수 있게 해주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